여러분, 저는 올해 72입니다. 평생 가평에서 농사만 지으며 살았습니다. 그런 제가 지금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 살고 있습니다. 제 이름으로 된 아파트 시세가 20억입니다. 믿기시나요? 9년 전만 해도 저는 배추밭에 쪼그려 앉아 풀을 뽑고 있었습니다. 통장 잔고는 5천만 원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20억짜리 집주인입니다. 복권에 당첨된 것도 아닙니다. 상속을 받은 것도 아닙니다. 그저 평범한 농부가 용기를 낸 것뿐입니다. 오늘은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18시간 동안 맨바닥에 서 있던 이야기. 현금 4천만 원 때문에 눈물 흘렸던 이야기. 집값이 반토막 났을 때 떨리는 손으로 다시 계약서에 도장 찍었던 이야기. 모든 게 두려웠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섰던 이야기입니다. 저는 2016년까지 경기도 가평에서 남편과 단둘이 살았습니다. 자식들은 다 독립했고 저희 부부는 500평 밭에서 배추랑 고추를 심으며 살았습니다. 그 밭은 시아버님한테 물려받은 땅이었습니다. 평생 그 땅에 의지해서 살았습니다. 돈은 많이 벌지 못했지만 그래도 행복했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밭으로 나가고 저녁에는 텃밭에서 딴 채소로 저녁 먹고 그렇게 사는 게 좋았습니다. 그런데 2016년 봄 낯선 번호에서 전화가 왔습니다. 땅을 팔 의향 있냐는 내용이었습니다. 처음엔 단번에 거절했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농사 지으며 살 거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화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달 동안 5번이나 전화가 왔습니다. 처음엔 귀찮았습니다. 그런데 5번째 전화에서 그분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자활센터를 세우려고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노숙인 분들, 한부모 가정, 장애인 분들께 일자리를 드리려고 가평 땅을 찾고 있다고 했습니다. 다른 곳은 땅값이 너무 비싸서 엄두가 안 나고 가평은 수도권 접근도 좋고 땅값도 적당하다고 했습니다. 저희 땅이 딱 맞는데 꼭 생각해달라고 간곡히 부탁하셨습니다. 그날 밤 남편과 밤새 이야기했습니다. 저희가 이 땅을 팔면 누군가는 일자리를 얻는 거였습니다. 나이 들어서 농사를 얼마나 더 지을 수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었습니다. 어려운 사람들 돕는다 생각하고 팔기로 했습니다. 남편도 젊었을 때 어려웠던 시절을 떠올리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땅값은 3억이었습니다. 저희 평생 본 적 없는 큰 돈이었습니다. 통장에 3억이 찍혔을 때 손이 떨렸습니다. 평생 농사지어 모은 돈 다 합쳐도 5천만 원이었는데 말입니다. 이 돈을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했습니다.
남편과 저는 다시 농사지을 땅을 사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땅 거래를 중개했던 부동산 사장님이 전화를 하셨습니다. 그분은 저희 둘째 아들 친구였습니다. 그 돈을 어떻게 할 거냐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다시 땅을 사려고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사장님은 시골 땅은 오를 게 별로 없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뉴스를 보면 다음 대선에 민주당이 거의 확실하고 정권이 바뀌면 유동성이 풀려서 집값이 오를 거라고 하셨습니다. 서울 근교 아파트를 사는 게 어떻겠냐고 제안하셨습니다. 유동성이 뭔지, 정권이 바뀌면 왜 집값이 오르는지 잘 몰랐습니다. 하지만 아들 친구니까 나쁜 소리는 안 하겠지 싶었습니다. 서울 근교면 비싸지 않을까 걱정했더니 남양주 다산 신도시에 지금 신규 분양하는 곳이 3억에서 4억 사이라고 하셨습니다. 신도시고 지하철도 들어올 예정이라 지금 안 사면 나중에 후회할 거라고 하셨습니다. 남편과 또 고민했습니다. 평생 농사만 지었는데 아파트를 산다고? 그것도 남양주에? 하지만 다른 생각도 들었습니다. 이제껏 시골에서 고생만 했는데 남은 평생은 도시에서 아파트 생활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엘리베이터 타고 다니고 따뜻한 보일러 켜고 사는 것도 경험해보고 싶었습니다. 결국 결심했습니다. 한번 해보자고. 2016년 9월 금요일이었습니다. 사장님이 전화하셔서 내일 다산 신도시에서 모 아파트 미계약 물량을 선착순 분양한다고 알려주셨습니다. 4억인데 계약금 4천만 원 수표를 가지고 가면 된다고 하셨습니다. 선착순이니까 빨리 가라고 하셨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은행에 갔습니다. 현금 4천만 원을 찾았습니다. 창구 직원이 깜짝 놀라며 이 큰 돈을 왜 현금으로 찾냐고 물었습니다. 집 계약한다고 말했더니 수표로 드릴까 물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아니라고 하며 현금으로 달라고 했습니다. 왜 그랬는지 지금도 모르겠습니다. 그냥 현금이 더 확실할 것 같았습니다. 큰 가방에 돈다발을 넣었습니다. 생전 처음 이렇게 많은 돈을 들고 나왔습니다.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남편과 다산신도시 분양 현장에 도착한 시간은 오후 2시였습니다. 분양 시작은 다음날 아침 8시였습니다. 제가 도착했을 때 앞에 딱 두 명이 서 있었습니다. 다행이다 싶었습니다. 일찍 왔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오후 3시쯤부터 뒤에 사람들이 하나둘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10명, 20명, 30명으로 늘어났습니다. 저녁 6시엔 좋게 300명은 넘게 줄을 섰습니다. 의자도 없었습니다. 그냥 맨바닥에 서 있어야 했습니다.
우리 부부는 화장실이 가고 싶어도 무서워서 못 갔습니다. 현금 4천만 원도 무섭고 혹시 누가 새치기 할까봐 두려웠습니다. 건강이 안 좋은 남편이 몹시 걱정되었습니다. 밤 10시가 넘어가니 다리가 너무 아팠습니다. 하지만 앉을 수가 없었습니다. 앉으면 뒤 사람들이 뭐라고 할 것 같았습니다. 새벽 1시, 2시, 3시가 지나갔습니다. 다리가 퉁퉁 부었습니다. 옆에 계시던 아주머니가 괜찮으시냐고 물으셨습니다. 잠깐 봐드릴 테니 앉으시라고 하셨지만 저는 괜찮다고 했습니다. 제가 버티겠다고 말했습니다. 그렇게 18시간을 섰습니다. 다리는 아팠지만 마음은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저희 부부도 아파트 주인이 되는구나 하는 생각에 설렜습니다. 평생 처음 하는 부동산 투자가 잘 되겠지 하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아침 7시 30분이 되었습니다. 드디어 문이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앞사람부터 한 명씩 들어갔습니다. 제 차례가 왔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계자가 제 앞을 막아섰습니다. 수표를 가져왔냐고 물었습니다. 저는 현금 4천만 원을 가져왔다고 말했습니다. 가방을 열어 돈다발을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관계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공지에 수표 4천만 원이라고 적혀 있었다고 했습니다. 현금은 안 된다고 입장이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 머릿속이 하얘졌습니다. 공지라니요? 무슨 공지요? 현금도 돈인데 왜 안 되는 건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규정이라고 했습니다. 죄송하다고 했습니다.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렸습니다. 제발 들여보내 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어제 오후 2시부터 여기 서 있었다고 말했습니다. 18시간이나 섰다고 다리를 보여드리며 이렇게 부었다고 말했습니다. 목이 메었습니다. 관계자는 미안해하면서도 고개를 저었습니다. 정말 죄송하지만 규정이라서 어쩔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뒤에서 누군가 소리쳤습니다. 현금이 돈 아니냐고, 어르신이 18시간 서 계신 거 우리 다 봤다고, 이건 아니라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러자 뒤에 서 있던 사람들이 웅성거리기 시작했습니다. 맞다고 현금 4천이면 되는 거 아니냐고 어르신을 들여보내드리라고 했습니다. 규정이 뭐가 그리 중요하냐는 목소리도 들렸습니다. 수백 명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관계자는 당황스러운 표정으로 위층에 전화를 했습니다. 잠시 후였습니다. 들어가라는 허락이 떨어졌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현금 4천만 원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평생 처음으로 부동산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계약서를 받아들고 나왔을 때 뒤에 계셨던 분들이 박수를 쳐주셨습니다. 그날을 저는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 2016년에 계약하고 준공까지는 3년이 걸렸습니다. 그 3년 동안 저희는 여전히 가평에서 농사를 지었습니다. 가끔 다산신도시 공사 현장에 가서 구경했습니다. 크레인이 움직이고 건물이 하나씩 올라가는 걸 보면서 신기하기도 하고 떨리기도 했습니다. 저기 저희 집이 지어지고 있구나 하는 생각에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2019년 봄이 되어 드디어 입주했습니다. 새 아파트에 들어섰을 때 느낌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는데 신기했습니다. 복도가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싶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니 넓은 거실, 따뜻한 보일러, 수압 좋은 샤워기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진짜 이런 데서 사는구나 하는 감격이 밀려왔습니다. 남편도 감격스러워하는 표정이었습니다. 그런데 입주하고 부동산 앱을 확인해 봤더니 제 집 시세가 6억이 넘어 있었습니다. 4억 주고 샀는데 벌써 이렇게 됐나 싶어 믿기지 않았습니다. 부동산 사장님한테 전화했더니 그동안 많이 올랐고 이제 시작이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그 말대로였습니다. 2019년 하반기에 6억이 7억이 되고 8억이 되었습니다. 2020년, 2021년에는 더 빠르게 올랐습니다. 9억, 10억을 거쳐 11억까지 올랐습니다. 매일 아침 부동산 앱을 켜서 확인했습니다. 이게 정말 저희 집 시세인지 믿기지 않았습니다. 은행 대출 1억을 빼도 순자산이 10억이었습니다. 3억이 10억이 된 겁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집값은 오르는데 저희는 점점 지쳐갔습니다. 도시 생활이 생각보다 힘들었습니다. 아침부터 차 소리가 시끄러웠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많았습니다. 엘리베이터를 기다리는 것도 답답했습니다. 남편은 그냥 흙을 만지고 싶다고 했습니다. 저도 그랬습니다. 밭에 나가서 배추 심고 고추 따던 게 그리웠습니다. 2021년 여름에 저희는 결정했습니다. 이 집을 전세로 주고 가평으로 다시 내려가기로 했습니다. 부동산에 전세 6억으로 내놨더니 바로 세입자가 들어왔습니다. 저희는 가평 옛집으로 다시 내려왔습니다. 텃밭에 다시 배추를 심었습니다. 역시 여기가 좋았습니다. 집값은 계속 올라서 11억까지 터치했습니다. 팔까 하는 고민도 했지만 전세를 놔둔 상태라 그냥 놔뒀습니다. 2022년 하반기였습니다. 뉴스에서 집값 폭락 소식이 터져 나왔습니다. 미국 금리가 급격히 올랐고 한국도 따라 올랐습니다.
집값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11억이던 제 집이 9억이 되고 8억이 되고 7억이 되었습니다. 밤에 잠이 안 왔습니다. 혹시 더 떨어지면 어떡하나, 4억 아래로 가면 어떡하나 하는 두려움이 밀려왔습니다. 2023년 초가 되었습니다. 집값은 6억에서 7억 사이까지 떨어졌습니다. 반토막이었습니다. TV에서는 영끌족들이 패닉에 빠졌다고 했습니다. 저희는 4억에 샀으니 손해는 아니지만 마음이 불안했습니다. 그때 전세 세입자한테서 연락이 왔습니다. 전세 만기라고 했습니다. 심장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지금 나가시면 큰일인데 싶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갱신을 하겠다고 하셨습니다. 안도의 한숨이 나왔습니다. 전세금 6억이 그대로 유지되었습니다. 그런데 2023년 봄에 부동산 사장님한테서 전화가 왔습니다. 전세금 6억을 갱신 유지하고 있냐고 물으셨습니다. 다행히 갱신했다고 말했더니 지금이 바닥이라고 하셨습니다. 다산신도시의 급매가 6억에 나왔다고 했습니다. 전세금으로 하나 더 사라고 하셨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저희 돈도 아닌데 전세금으로 집을 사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장님은 전세금은 어차피 나중에 돌려줘야 할 돈이니 그 돈으로 집을 사면 무자본 투자라고 설명하셨습니다. 집값이 오르면 이익은 저희 것이 된다고 했습니다. 2016년에 사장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떻게 됐냐고 되물으셨습니다. 지금도 똑같다고 지금이 바닥이라고 하셨습니다. 남편과 밤새 이야기했습니다. 또 떨어지면 어떡하냐고, 전세금까지 날리면 어쩌냐고 걱정했습니다. 저희 돈도 아닌데 그런 모험을 해도 되는 건지 두려웠습니다. 남편 얼굴에 두려움이 가득했습니다. 저도 무서웠습니다. 하지만 사장님 말씀이 계속 맴돌았습니다. 2016년에도 무서웠었습니다. 그때 어떻게 됐는지 생각해 봤습니다. 4억이 11억까지 됐었습니다. 무자본이라는 게 저희 돈이 안 드는 거니까 한번 해볼 만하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새벽 3시까지 고민했습니다. 결국 남편이 해보자고 했습니다. 그 친구가 한 번도 저희를 해친 적이 없다고 한 번 더 믿어보자고 했습니다. 2023년 5월이었습니다.
다산신도시 다른 단지 아파트를 6억에 계약했습니다. 첫 번째 집 전세금 6억을 그대로 활용했습니다. 저희 돈은 한 푼도 안 들어갔습니다. 무자본 투자였습니다. 이번에는 중개사무소에서 조용히 계약했습니다. 18시간 서 있을 필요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 떨리는 건 똑같았습니다. 계약서에 도장을 찍으면서 마음속으로 기도했습니다. 제발 오르기만 해달라고 빌었습니다. 2023년 하반기부터 집값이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6억이 7억이 되고 7억 5천이 되었습니다. 정말 오르는구나 싶었지만 여전히 믿기지 않았습니다. 2024년 들어서는 본격적으로 회복했습니다. 8억 8억 5천 9억으로 올랐습니다. 두 집 모두 9억 호가가 되었습니다. 사장님이 전화하셔서 이제 팔라고 하셨습니다. 비과세 2주택이 가능하다고 하셨습니다. 2024년 가을이었습니다. 첫 번째 집을 9억에 팔았습니다. 전세금 6억을 세입자에게 돌려주었습니다. 은행 대출 1억을 갚았습니다. 남은 돈은 2억이었습니다. 두 번째 집도 9억에 팔았습니다. 이 집은 전세금 6억으로 샀던 집이었습니다. 저희 돈은 한 푼도 안 들어간 집이었습니다. 9억이 고스란히 저희 순수익이었습니다. 계산해 봤습니다. 첫 번째 집에서 2억, 두 번째 집에서 9억. 합계 11억이었습니다. 세금이랑 여러 비용을 빼고 나니 딱 11억이 남았습니다. 2024년 겨울이었습니다. 저희는 서울로 향했습니다. 강동구 고덕동 지하철역 도보 5분 거리 소형 아파트를 11억에 계약했습니다. 평생 농사꾼이 서울 집주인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지금은 2025년 10월입니다. 저희 고덕 아파트 시세를 확인해 봤습니다. 20억에 육박합니다. 2016년 가평밭 3억에서 시작해서 2025년 서울 고덕 아파트 20억이 되었습니다. 9년 만에 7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이 물어봅니다. 어떻게 그렇게 잘했냐고, 복권이라도 당첨된 거냐고 말입니다. 저는 웃으면서 대답합니다. 아니라고, 저는 운이 좋았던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18시간 맨바닥에 서 있을 때, 현금이냐 수표냐로 눈물 흘릴 때, 집값 반토막 났을 때, 전세금으로 다시 집 살 때, 모든 순간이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저는 용기를 냈습니다. 믿을 만한 사람의 말을 귀담아 들었습니다. 떨어질 때 용기 내서 샀습니다. 욕심 안 부리고 적절히 팔았습니다. 여러분, 나이는 숫자일 뿐입니다. 저는 63세 처음 부동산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1원에 무자본 투자를 했습니다. 두려움은 당연합니다. 하지만 그 두려움을 넘어서야 합니다. 제가 할 수 있었다면 여러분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도 누군가는 기회 앞에 서 있을 겁니다. 그 기회를 붙잡으세요. 두려움을 넘어서세요. 그것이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입니다. 지금까지 제 긴 사연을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 사람의 그날이 누군가의 내일의 위로와 용기가 되길 바랍니다.